옛날 어린이들은 호환, 마마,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.
아, 시치만 맞지. 아, 에미사고 너무 빡세. 나이스. 나 누우면 안 돼? 나 봐줄게. 거의 내가 봐줄게. 무리하지 마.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니 바로 담벼락 밖에.
어.
내가, 내가 잡을게.
잡았어.
잡았어.
아 오케이 오케이. 넘어가 넘어가.
바로 담벼락. 어, 넘어가도 돼, 넘어가도 돼, 넘어가도 돼.
폭 날아온다, 나한테.
어, 밖에 발소리.
폭, 아, 형이네.
야야 이거 이거 이 집 이 집 너머로 나 이 집 이 집 너머로.
거기 있다고.
이.
잠깐만 나 연막 때문에 안 보여 아무것도. 아 씨발. 나 나 버려 버리고. 아 엠지에스 개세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신총 오진다.
그니까 저 엄청 세. 천천히 천천히. 그 벽뒤 보는 게 낫잖아?
안 돼, 저기 있어.
그거 사 대 일 아니지?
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얘가 혼자야, 보급이. 둘이구나, 방금 기전엔.
이 대 이 대 일인가? 나오겠다. 어? 뭐야? 졸랐다. 힐 먼저 힐 먼저. 돈다. 왼쪽이다 너. 나이스!
예!
요쯤에 있는 것 같아요 삼 번 핑.
귀여운 새끼 있나 봐야 돼.
근데 걔 오른쪽 돌 수도 있어요. 또 오른쪽 돌면 아마 제 저기랑 싸울 텐데 저기 언덕이랑.
어, 예. 자꾸 총 쏘면 안 돼. 너 버기 보고 있지?
네 여기 한 명 있는 거 지금 삼 번 핑에 한 명 있고 아까 그 버기 새끼 걔 한 명 있고. 걔 못 살 것 같긴 한데 걔는. 뭐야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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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응? 응.
돈다.
이쪽에도 있네?
와, 존나 잘 쏜다, 얘.
어, 누구야?
아, 또 나갔다. 쌤, 여기 봐줘야 될 것 같은데, 여기?
잠깐만.
얘 옵니다, 여기 하나.
어,
싸울 준비.
버기, 버기?
거기 쪽 하나, 연막, 연막, 연막 작업합니다, 얘. 이 앞에 나무까지 붙으려 하겠다.
붙으면 폭 가면 돼.
오케이. 이렇게 하는데? 어, 보인다, 왼쪽, 왼쪽 가, 왼쪽 가.
맞았을걸?
삼, 사.
경박사다.
어? 경박사인가?
그런 것 같아. 어?
아, 아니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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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예, 예. 잡았어, 잡았어.
어, 큰일 날 뻔했네.
샤, 샤.
경박사 확실히. 이 언덕에, 언덕에, 언덕에 한 명 끝인데?
어? 뭐야? 다 어디 갔어?
이거, 한 명 남았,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 천천히 하자. 이거 자기가 또 우리 아니거든요?
어, 우리 여기 건물 밑에까지만 붙으면 돼. 위치를 모르지.
위치는, 네, 볼게요, 제가. 저, 저 언덕 보고 있어요. 쌤, 쌤, 쌤 반대 거 봐주세요. 예. 쌤 반대, 반대, 반대. 언덕 말고 평주 쪽. 거주 있을 수 있으니까.
아니, 언덕이었어. 언덕에서 쟤네 닦은 것 같아.
아, 아, 오케이.
아, 이 문이 이쪽에 없지.
언덕, 그러면. 아, 이거 나 뚝배기가. 응, 아, 수탄 저 나무 튕겨 잡았네. <laughs>
연막 나.
오케이. 수탄 좀 먹을게요. 잠깐만요. 이거 수탄 먹어놔.
아씨, 저 어딘 돼지란다.
아, 검은까지 붙으면 되잖아요. 수탄 존나 먹는 중. 안 보인다. 앞에 여기 나무 뒤에 있나? 근데 어차피 우리 자기장 안쪽이라. 저기, 저기 위에 언덕 잠겨요, 저거?
잠기지 않을까? 자, 저기 언덕에 있다. 백 퍼센트다.
음, 언덕이다, 저거. 저희 앞에 나무 먹어놓으면 좋아요, 여기.
근데 우리 가야 될 건 왼쪽이야.
응, 어, 여기.
나 연막 없어. 너 연막 있니?
아, 연막 칠게요. 아이씨. 그 시체 연막 많은데.
그러니까 근데 못 먹었어. 먹으려고 하면 수류탄 없어. 아, 야, 살짝 왼쪽이지.
아, 여기, 여기 딱 보인다. 확인.
돌 뒤지, 돌.
네, 아, 예, 푸시할게요, 이거.
다시, 다시, 다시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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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아, 어, 어, 어. 에, 이거 바이디, 바이디, 바이디.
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일, 이, 삼.
둘, 셋.
아, 잘못 던졌다. 오, 나이스!
어? 야, 씨.
지지! 아, 왜, 어, 저거 바위 튕겼는데 왜 죽었지, 저거?
야, 이게 내 건데.
지지.
하.
와, 이걸 치킨 먹네? 아, 근데.